응. 자, 작가 그리고 그 zoologist 하면은 동물학자 그 디스만드 모리스가 observed 관찰했다. that 이하를 우리의 발들이 communicate 전달한다. 아, 정확하게. 그 다음에 what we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것, what이 동그라미고 것 하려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발이 전달한다. 그리고 communicate하고 feel하고 병렬 구조로 그 저기 느낀다. 더 정직하게 느낀다. 발들이. 자, than 그다 보고 어떤 다른 부분보다 우리 몸에. 이게 또 주제예요, 그냥. 예, 자, 왜 그 발들과 다리들이 야가 이제 주어가 되고 such 그런 이게 so 하면 안 돼요. 뒤에 그 reflectors가 명사인데 명사 앞에는 such를 써요. <coughs> 발 다리가 다리가 왜 그렇게 accurate 정확한 reflectors 그 반사 뭐 반사 반사신경일까? 자, 우리의 그 sentiment 감정에 그 수백만 년 동안에 long before는 오래전, 바로 인간이 말을 하기 오래전에, 말하기 전에. 다시 주어. 우리의 그 발하고 저기 다리하고 이제 발들이 반응했다. 바로 환경의 위협에 말을 못 해가지고. 자, e.g. 예를 들면은 뜨거운 모래나 이게 tempered가 저기 뭐 성질이거든. 근데 ill 해가지고 성질 나쁜 저기 lions 사자들에게 반응을 했다. 그 instantaneously 그 즉시 without 필요 없이 자, for conscious 의도적 의식적인 생각에 대한 필요 없이 바로바로 발이 반응해버려요. 자, 우리의 그 limbic 변연계의 그 brains 뇌들이 made sure 확실히 했다. 확실히 했다. 자, 대 뭐라고 하셨냐? 우리의 발하고 그 다리들이 반응을 했다. 그 다음에 as 뭐, 뭐 따라 따라 때 다 되고 as 접속사인데 needed ed가 동그라미인데 앞에 그 they were 생략이에요. 아, needed ing 하면 안 되고 뒤에 특히 by가 있으니까 당연히 피피가 되는데 필요됨에 따라 either 나오고 밑에 or 나와가지고 A, B 둘 중에 하나. ceasing 멈추기, 예, 동작을 멈추기, 그 다음에 그 도망가기에 그 저기 의해서 그 다음에 그 kicking kicking at이 합쳐가지고 kick 이게 발로 차다, 저항하다 다 되고 잠재적인 위협에 저항하는 이 두 가지에 의해서 필요될 때에 필요됨에 따라 필요됨에 따라 우리의 발하고 다리가 다 반응을 했다. 자, 이 생존의 그 regimen 하면은 법, 요법. 이거 단수예요. 그래가지고 저기 저 뒤에 보면은 has 돼. have 하지 이 요법이 이 생존요법, 그러니까 다리하고 이제 발이 그 바로바로 그, 그 감지하고 반응하는 요법이 그 다음에 그 retained는 피피로 꾸며줘요. 그 retained 유지된 ed가 유지된 우리의 ancestral 조상의 유산으로부터 유지된 이 생존 법칙이 그 다음에 동사 has served 쭉 도움이 되었다. 우리에게 잘. 그리고 has하고 continues하고 병렬 구조로 지속된다. To do so 그렇게 하는 것. 오늘날에도 그렇게 하는 것을 지속하고 있다. In fact 사실 이 age old는 합쳐 오래된 이 반응들이 여전히 그다음에 so 동그라미고 저 뒤에 that 동그라미 so 너무 that 그래서 음, 너무 그래서 음.
너무 그래서.
항상 둘이 짝꿍. 음. 이 오래된 이 반응들이 여전히 너무 hard wired 지금 피피로 된 형용사라 가지고 굳어지게 된 우리에게 너무 굳어지게 되어 가지고 자꾸 발, 발이 반응하는 걸 그래가지고 대 when 우리가 are presented 직면이 되었을 때 faced 적어도 되고 무언가. 근데 something은 항상 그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기 때문에 dangerous부터 disagreeable까지 괄호하고 something 뒤에서 꾸며줘요. 위험한 또는 심지어 disagreeable 하면은 동의할 수 없는 불쾌한이에요. 불쾌한 무언가에 우리가 직면이 되었을 때 우리의 발하고 지금 다리가 아직도 반응하고 있다. 우리가 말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. 자, 그 다음 끊고 as 뭐뭐처럼 그들, 그것들이, 그것들은 발하고 다리예요. Prehistoric 선사 시대의 그 시대 동안에 그랬던 것처럼 아직도 다리가 덜덜거린다.